갑자기 생긴 1박 2일의 휴가, 그동안 가까워서 모르고 지나쳤던 양평의 경치와 매력에 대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흑천과 남한강, 그리고 북한강이 둘러진 풍경을 자랑하는 물의 도시 양평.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아름다운 강을 보며 맛있는 음식과 디저트를 먹으며 힐링했던 여행 코스 소개합니다. 양평에 대해 알아보다 놀라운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기가 일본 아닌가 싶은 hot place인 길조호텔과 길조 일식당에 가보려 합니다. 앞에 있는 건물이 길조호텔이고 뒤에 있는 건물이 남한강가에 있는 길조 일식당입니다. 길조호텔은 방에 유카타가 비치돼 있는데 예약이 엄청나게 어렵다고 하네요. 식당 건물로 들어가 봅니다. 신기한 목조 다층 건물과 일본 양식의 내부 장식이 정말 일본에 온 것 같이 느껴지게 했습니다. 인기가 많아 혹시 자리가 없을까봐 오픈 시간에 맞춰 룸을 예약했고 온 가족이 편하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룸이 아니어도 모든 식당 자리가 리버뷰였어요. 남한강이 바로 앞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광경이 창밖으로 넓게 펼쳐집니다. 식사는 구이가 나오는 특정식을 시켰어요. 회는 광어, 도미, 참치 등이 보이고 처음 보는 방어 맛의 아삭한 식감의 생선은 여쭤보니 줄무늬 전갱이라고 하네요. 여름이 제철인 고급 어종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전복 소라, 그리고 메로구이, 튀김, 초밥, 알밥과 알탕이 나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남한강의 뷰도 환상적이고 공간도 일본 현지 느낌의 음식도 정갈하고 맛있어 부모님 모시고 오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니 체크인 시간이 다가와서 양평 블룸비스타 호텔로 향합니다. 블룸비스타는 현대아산이 포함된 현대그룹의 4성 호텔입니다. 주 용도가 직원 연수원으로 만들어진 호텔인데 연수원을 지을 때부터 고급화해서 호텔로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동 건물로 이루어져 로비와 복도가 길었는데 갤러리같이 너무 고급스럽고 아름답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실제로 예술작가들의 그림들이 초대 전시 중이었습니다. 나무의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이재호 작가님의 목조각과 파스텔톤의 꿈결 같은 김영진 작가님의 그림이 걸린 복도가 아름답습니다. 호텔 여기저기에 있는 목조각을 구경하게 되었는데 다음엔 이재호 갤러리도 가서 더 많은 작품을 감상하고 싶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룸에 도착했어요. B동 11층 맨 끝 패밀리 트윈 룸이었습니다. 오른쪽에 화장실, 옷장, 침대가 무려 3개, 왼쪽에 TV와 차 세트, 그리고 창가에 테이블이 있는데도 넓은 공간이네요. 뷰가 놀라워요. 일단 방을 마저 둘러보면 화장실에 넓은 세면대와 분리된 샤워실이 있었습니다. 복도 맨 끝방이라 샤워실 뷰가 좋았어요. 아쉽게도 욕조는 없었어요. 이 멋진 하늘과 푸른 호수 같은 강, 그리고 낮은 언덕들이 마치 스위스 루체른 호수 같은 풍경입니다. 풍경을 제대로 감상하기 위해 달콤한 와인을 따라 봅니다. 장마가 끝난 하늘의 구름이 예술이네요. 푸른 강과 산이 와인잔에 담깁니다. 예쁜 집도 와인 한 잔과 함께 감상합니다. 술 한 잔과 함께 남한강의 요상한 물결을 감상하며 물멍합니다. 일상에선 쉽게 감상하지 못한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에 취해봅니다. 와인 마실 동안 키즈카페에서 열심히 놀고 있는 아이. 1층에 키즈카페가 있는데 3돌 미만은 반값이라 비싸지 않았습니다. 넓지 않아도 예쁘게 구성되고 깔끔했던 키즈카페였어요.
그냥 눈치
잠깐의 휴식을 뒤로하고 카페 투어를 나섭니다. 카페의 주차 공간이 넓고 편리하네요. 흑유재라고 하는 검은색이 강렬한 카페인데요. 입구로 들어서면 주문하는 공간인 유형 공간이 나오고 왼쪽 중정 복도를 지나면 무형 공간이 나옵니다. 무형 공간엔 검은색 시스루 장막과 함께 편한 자리들이 배치돼 있어요. 흑유재는 흑천이 끝나고 남한강이 시작되는 곳에서 물고기처럼 유영하는 시간을 보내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카페라네요. 여기는 양갱이 유명한 것 같아 과일 양갱과 크림이 잔뜩 올라간 레드빈 슈페너와 블랙 스트림 라떼를 주문해봤어요. 레드빈 슈페너는 팥이 들어간 아인슈페너이고 블랙 스트림 라떼는 흑미 크림 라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양갱 선물 세트도 판매하고 있네요. 과일 양갱이 실제 과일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뭔가 포크로 찌르기 아까운 비주얼이지만 콕 찍어 먹었습니다. 정말 딸기 맛을 구현한 딸기 양갱이네요. 모든 과일이 다 각자 모양의 과일 맛과 향이었어요. 예쁜 비주얼만큼 맛있는 양갱이었습니다.
레드빈 슈페너와 블랙 스트림 라떼는 정말 크리미하고 부드럽네요. 카페에서 유영하는 시간을 보내고 나가는데 무지개가 떴어요. 여행 내내 내린 소나기 덕분에 3년 만에 본 무지개예요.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쌍무지개 보시고 많은 행운이 깃드세요. 저녁은 제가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놀라운 토요일에 나온 양평시장 맛집 예지연이에요. 차돌짬뽕과 탕수육을 먹으러 왔습니다. 듬뿍 올린 차돌에 국물이 시원해서 아까 먹은 낮술이 해장됐어요. 탕수육 소짜도 시켰는데 양도 많고 바삭하니 맛있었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 요새 말 많은 양평 고속도로 착공하라는 플랜카드가 보이네요. 소나기 뒤 핑크빛 하늘이 아름다워요. 어둠이 내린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호텔 지하 1층에는 사우나와 편히 쉬거나 일할 수 있는 라운지와 목조각이 있어서 둘러보며 구경하고 난 뒤 편의점에서 쇼핑을 하고 방에 가서 쉬었습니다. 밤이 된 밖의 view는 그냥 컴컴한 자연이라 딱히 볼 건 없네요. 먹태깡에 와인 한잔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먹태깡은 새우깡과 전혀 다르고 먹태 드셔본 분들은 이제 먹태 안 사 먹어도 될 정도로 감동의 맛이었습니다. 청양마요 맛이라 다양한 감칠맛이 조화롭고 질감은 묵직하고 부드러우면서도 바삭하게 부서진달까? 여튼 요새 최고 인기 많은 게 이유가 있었어요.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라 물안개와 함께 약간은 흐린 날이 시작됐네요. 호캉스에는 조식 뷔페를 놓칠 수 없지요. 저희는 거의 끝나는 시간에 도착했는데 음식을 떨어지거나 부족하지 않게 차려져 있었어요. 가짓수가 많지는 않지만 호텔 조식 뷔페에 있을 건 있는 정도였어요. 커피 머신이 있고 과일은 3가지였고요. 에그 스테이션이나 누들 스테이션은 없었어요. 저는 호텔 조식에서 한식을 안 먹는 편이라 이렇게 두 접시 먹었네요. 깔끔하고 쾌적한 객실과 멋진 view를 즐겼던 블룸비스타 호텔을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가평에 있는 제이드가든이란 수목원에서 관광을 하려고 합니다. 양평에서 1시간이나 걸리지만 가보고 싶던 곳이라 방문해보기로 합니다. 수목원의 입구가 이탈리아에 온 듯 예쁘고 웅장하게 꾸며져 있네요. 도착하니 한낮이라 해를 피하기 위해 입구에 있는 살롱드제이드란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마들렌 스콘과 쌀케이크도 팔고 브런치도 판매하고 있네요. 저희가 주문한 옥수수 키위 팬케이크와 오렌지 에이드와 커피입니다.
로컬 식자재를 이용해서 만든 음식이라 옥수수가 올라간 게 신기했어요. 샷이 추가된 오렌지 에이드는 독특하면서도 상큼하고 맛있었습니다. 시원해진 기운으로 잠깐 수목원 산책을 나가봅니다. 키친가든이란 곳도 있었는데 식자재로 사용하는 과일나무들이 열매를 맺고 채소들이 있었습니다. 덩굴 그늘도 지나고 예쁜 조각상들이 군데군데 보여요. 소원을 들어주는 분수와 온실이 있었는데 유모차로는 접근하기가 힘드네요. 걷다 보니 은행나무로 만들어진 미로가 있습니다. 은행나무로 만들어져서 더 예쁘게 느껴졌던 미로인데 가을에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네요. 조금 더 가면 나무바크길이 나오고 오른쪽엔 계곡물이 흘러요. 보라색 꽃 정원과 붉은색 꽃 정원이 반갑게 맞이하네요. 꽃 이름이 궁금했는데 나와 있진 않았어요. 호수와 함께 하늘 높이 쏘아오르는 분수가 등장해서 상쾌함을 주고 있어요. 이 호수를 건너다 보니 작은 폭포도 보이고 나뭇가지가 드리워진 전망대도 있네요. 여인의 동상이 분수를 바라보고 있는 듯 서 있어서 잘 어울리는 듯해요. 약간 더 올라가면 간식을 사 먹을 수 있는 허니비 코티지와 둥그런 쟁반 모양의 분수가 나와요. 물이 넓게 펼쳐지며 떨어지는 모습을 감상하고 소리도 즐기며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여름 더위에 수목원의 3분의 1도 못 보고 발길을 돌리며 다음을 기약하기로 합니다. 그래도 우리의 여행에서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북한강을 따라 집에 가는 길에 유명한 hot place인 카페 대너리스가 보여서 간식을 먹으러 들어갔습니다. 북한강을 따라가다 이 담쟁이 건물이 보이면 무조건 들어가 보세요. 지금은 여름이라 수국도 예쁘게 둘러져 있네요. 1층에 들어가면 케이크 진열장이 있는 주문 공간과 각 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이 보여요. 지하로 내려가서 오른쪽에 야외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환상적인 공간이 나와요. 북한강을 발 앞에 두고 차를 마실 수 있는 야외 테이블이 많습니다. 분수와 수국꽃이 너무 아름다워요. 8월인 지금은 수국이 한창이라 야외가 아름다운데 다른 계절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야외에서 카페 아래쪽 주차장으로 바로 진입할 수도 있어서 유모차 갖고 오신 분들은 이쪽 출입구가 편리할 것 같아요. 저는 망고 빙수를 주문했는데요. 생망고와 냉동 망고가 섞여 있었고 망고 단맛에 편차가 있긴 했지만 맛있었어요.
망고 빙수가 차가워 먹지 않겠다는 아이가 있어서 녹차 케이크도 주문해봤는데 크림과 녹차 코팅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망고 빙수보다 녹차 케이크를 더 추천드립니다. 강가 테이블 자리가 생각보다 많아요. 어디 앉든 북한강을 제대로 감상하며 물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은 많이 다르지만 두브로브니크의 부자 카페가 생각났어요. 이렇게 강 가까이 앉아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카페가 또 있었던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북한강을 보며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행복해 보여요. 아까 문을 열고 야외로 나왔던 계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멋진 조각상과 야외 전경도 구경하고요. 유럽에서 가져왔나 싶은 청동 분수는 시선을 뗄 수 없을 만큼 아름답네요. 분수 앞에서 사람들이 다 한 번씩 사진을 찍습니다. 수상 스키를 즐기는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을 구경해봅니다. 모터보트에 파도가 한 번씩 치네요. 초록빛 꽃 정원에서 제대로 물 구경을 할 수 있었던 카페였습니다. 물 속성으로 힐링했던 1박 2일의 휴가. 가까운 곳이지만 일상에서 벗어나 시원한 자연을 만끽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